네, 안녕하십니까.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씨알엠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제가 병원 컨설팅 한 이십 년 하면서 병원한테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가 뭘까라고 하면은 제가 찾은 답이 바로 씨알엠이기 때문이에요. 씨알엠. 씨알엠 하면 앞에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 씨알엠이 뭔지 이제 정확히 이해를 하실 텐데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면 씨알엠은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 고객 관계를 증진하고 만들어가는 것을 저는 씨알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잖아요. 그 도구 중에서 오늘은 핵심적으로 좀 도움되는 좀 이벤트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보통 사실 온라인도 그렇고 오프라인도 그렇고 고객을 만나야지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고객을 만들, 만날 수 있는 어떤 거리를 만들어내는 게 사실은 씨알엠 전략의 매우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도 보면은 각종 뭐 이벤트나 행사나 막 그리고 그 고객을 추적해 가지고 고객이 필요한 거를 미리 제시해 준다거나 이런 형태를 많이 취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사실 고객을 만나야 되는데 병원은 기업과 다른 씨알엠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뭐냐면 병원은 이제 안 아픈데 막 병원에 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물론 이제 일부 피부과라든지 일부 과들은 그게 가능한 부분도 있지만 필요 없는데 병원에 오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뭐가 있냐면은 이제 우리가 upsales 한다고 그러는데 upsales 하는데 좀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불필요한 치료를 더 해줄 수는 없잖아요. 물론 이제 고객이 필요한 부분에 대한 치료를 더 해줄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고객들이 뭐 비급여 영역이나 이제 선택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upsales가 다른 우리가 물건 살 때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케팅에도 병원은 좀 병원만의 어떤 독특한 특성이 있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제 병원들이 이제 월 이벤트를 통해서 환자들을 이제 병원에 좀 더 이렇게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건수를 늘릴 수 있는 어떤 이벤트들을 하는 거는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매월 어떤 이벤트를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계절적인 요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병원은 질병과 연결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계절에 영향을 끼쳐서 오는 여러 가지 계절적 요인들이 있죠. 병의 원인에. 그래서 이거와 연동돼서 하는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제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일단 우리가 이제 정기적으로 하는 이벤트는, 그런 이제 원장님들이 또 궁금해요. 도대체 이벤트를 할 때 돈을 이제 얼마나 사용해야 되고 씨알엠 비용을 얼마나 써야 되냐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이제 로컬 기준으로 예전에 실장님한테 매월 오십만 원씩 그 드릴 테니까 어, 씨알엠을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그 실장님이 식목일에는 삼천 원짜리 화분, 뭐 삼천 원짜리 화분이면은 이제 열 개면은 우리가 삼만 원, 백 개면 이제 삼십, 삼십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제 오십만 원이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을 수도 있는데 오십만 원이 되게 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화분 뭐 백 개를 사서 편지 써서 오십만 원치 주는 날도 있고, 뭐 화이트데이 날에는 뭐 초콜릿 같은 경우를 또 사가지고 방문하는 고객들 백 명한테 선물해 주기도 하고, 이런 거를 매달 소소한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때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뭘 놀랐냐면 이 오십만 원이라는 돈이 생각보다 상당히 크고 그날 당일에 방문한 고객들한테 줄 수 있는 게 되게 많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보통 우리가 이제 씨알엠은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때 전체 마케팅 예산에 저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씨알엠 예산으로 선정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드리는데, 어쨌든 그 퍼센트를 떠나서 병원마다 내가 매달 얼마를 써서 뭘 해볼 수 있을까는 제가 그냥 짧게 아주 오십만 원이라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오십만 원의 이벤트를 매달 하는, 하는 병원, 그리고 고객과의 그런 특별한 날들을 계속 만들어가는 병원과 이제 아예 없는 병원은 당연히 소개율이 차이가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달 어떤 정기적으로 진행하는데, 그럼 정기적으로 매달 할 만한 게 많냐? 되게 많아요. 우리가 이제 일월달 신년부터 해서 뭐 우리가 매달, 매달 이제 십일 일 행사도 있을 거고, 각종 또 의료와 관련된 이벤트 날도 있을 거고, 이런 형태로 매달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들이 많습니다. 그 매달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는 이천이십사 년 달력을 보면은 딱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특별히 어떤 날에 어떤 이벤트를 하면 좋은지 날짜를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그 달력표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셔 참조하셔서 매달 요런 날, 요일에 우리가 우리 병원은 어떤 그 고객과 이벤트를 할까를 정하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제가 씨알엠 매번 얘기할 때마다 하는 말이 있어요. 씨알엠의 근본적 핵심은 뭐예요? 만족과 매우 만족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대부분 만족은 이제 경영성과율이 너무 적잖아요. 그래서 매우 만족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매우 만족을 만들어야지 결국 충성 고객이 되고 충성도가 올라가고 소개 고객이 만들어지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돈의 문제가 아니라 좀 아이디어와 생각과 진심과 이런 게 들어가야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이천 원짜리 초콜릿을 하나 주더라도 그냥 주는 거와 어, 거기에 작은 손편지라도 엽서라도 짧게 써서 주는 거와, 그리고 어떤 문구와 어떤 멘트로 주는 거와 또 어떤 포장으로 주는 거, 이거에 따라 고객은 만족일 수도 있고 매우 만족일 수도 있어요. 사실 그런 게 매우 디테일한 작은 차이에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맨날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얘기하는데, 사실 그런 미, 디테일한 부분은 직원들이 병원에 대한 또 생각, 리더에 대한 생각, 이런 거에 따라 작은 요소들, 또 고객에 대한 생각에 따라 어떤 말투라든지 어떤 attitude base에서 어떤 행동들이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래서 결국은 좋은 병원이 결국 좋은 또 씨알엠을 할 수밖에 없구나, 좋은 인력이 또 씨알엠 할 수밖에 없구나 라고 제가 매번 느끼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원장님들이 이왕 하는 거 좀 더 정말 즐겁고 또 정말 고객들을 위해서 좋은 이벤트가 될 수 있게 만들면은 고객한테는 매우 어떤 특별한 날로 기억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씨알엠 좀 더 좋은 이벤트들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이벤트 할 때 단발성 이벤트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냥 병원만에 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 어떤 거냐면 뭐 우리 천 번째 고객, 뭐 백 번째 수술 고객 이런 식으로 특정 날짜들이 있잖아요. 그걸 좀 자주 만들어주면 이런 거는 큰 행사를 하지 않아도 고객이랑 짧게 사진 한번 찍어도 그 고객한테는 이 병원이 되게 각인되는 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 평범한 날이 전 특별한 날로 바뀌는 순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독서 이벤트처럼 뭐 책 같은 경우 어 뭐 저자 초대해가지고 하는 뭐 이런 이벤트들도 있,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다양한 이벤트들을 또 만들어 갈 수가 있다라는 거를 원장님들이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우리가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다 보면은 이제 씨알엠이 있고 온라인이 있고 뭐 오프라인이 있고 그리고 내부 마케팅 있잖아요. 이 과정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가장 내부 마케팅과 씨알엠도 연동돼 있어요. 사실 다 연결돼 있긴 하죠. 그래서 가장 이제 수립할 때 먼저 좀 잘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다 하면은 저는 씨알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씨알엠은 어떻게 보면 어렵고 어떻게 보면 되게 쉽거든요. 그리고 뭔가 우리 병원의 하나의 어떤 이벤트가 되면은 이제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그리고 고객과 지속적으로 또 특별한 날을 만들 수 있고 특별한 어떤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이벤트거리들이 씨알엠 중에서 한 요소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씨알엠의 중요한 그 행동 요소 이벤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아마 오늘 영상을 보신 원장님들 저희 아라 카카오톡에 댓글로 파일 보내달라고 하면요, 제가 이 파일을 다 보내드릴 테니까요. 병원에 잘 응용하셔가지고 잘 사용하셔서 어떤 씨알엠이 제가 항상 문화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특별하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병원의 어떤 문화로 정착이 될 때 씨알엠 삼 점 영이 되게 놀라운 힘을 발휘한다고 제가 얘기를 해요. 제가 매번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이벤트를 해서 뭐 백 명을 고객한테 오늘 당일 딱 한 번 했는데 백 명 중에 삼십 명만 어, 이걸 통해서 매우 특별함을 느꼈다? 그러면 정말 놀라운 일들이 발생합니다. 병원에. 그렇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마케팅도 이거보다 더 강력하게 따라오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하나하나씩 일 년에 몇 번이라도 꼭 실천해서 행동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